안녕하세요, 충탑입니다. 오늘도 여느 때와 같이 랭게임을 돌리는데 서포터가 걸렸습니다.
아, 서포 뭐야?
하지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. 아시다시피 롤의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저는 올라운더니까요.
꼭 못하는 것들이 올라운더.
제라스는 정말 쉬운 챔피언입니다. 상대 bottom이 둘 다 물몸이고 럭스의 속박만 맞지 않는다면 죽을 일이 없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괴롭혀주기만 하면 되죠. bottom에서 제일 중요한 건 선이랩을 먼저 잡는 겁니다. 제라스의 패시브를 돌릴 겸 미니언의 평타를 친다면 제라스의 마나 수급과 선이랩 두 개를 동시에 할 수가 있죠. 2렙에 가까워질 때쯤 라인 주도권을 가져왔기에 앞무빙을 해줌으로써 최소 상대의 스펠 하나 정도는 뺄 수 있습니다.
아니, 이걸 어떻게 못 맞추는데?
이젠 가만히 있는 것도 못 맞추는 놀라운 실버의 세계. 하지만 진이 징크스에게 W를 맞췄고 저는 플래시를 쓰면서 E를 연계만 해준다면 쉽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.
어?
와, 제라스 대단하다 대단해.
하지만 진 제라스의 조합은 굉장히 강합니다. 사정거리가 긴 제라스의 스킬과 진 W의 연계는 정말 좋죠. 그리고 사람들이 착각한 게 있는데 bottom 라인전을 좌지우지하는 건 원딜이 아닌 서포터입니다. 서포터가 얼마나 잘해주냐에 따라 라인전을 압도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원딜을 먹기만 하면 되는 숟가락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.
닥쳐 도구 새끼야.
또 진 제라스가 무서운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진 제라스의 궁을 켠다면 롤이 아닌 바로 총알 피하기 게임이 되는 겁니다. 맛있게 밥을 차려놓으면 진은 먹기만 하면 되는 거죠.
어? 이걸 어떻게 못 맞추는데?
징크스가 타워를 끼고 어떻게든 버티려 하지만 이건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.
가둬놓고 존나 패주?
아니 좀 적당히 해.
루덴이 나온 순간부터는 QW만 맞춰도 원딜이 반피가 돼버리는 말도 안 되는 데미지가 나옵니다. 그리고 다시 롤이 아닌 총알 피하기 게임.
그만 좀 해 개새끼들아. 아니 저 개새끼들 게임 족같이 해.
그 순간 50이 갱을 오지만 괜찮습니다.
아, 트페는 뭔데?
빼는 건 이미 늦었기에 트페에겐 보이지 않는 저 부시에서 제가 E를 맞추고 진과 함께 스킬을 연계한다면 트페는 순삭당하고 2대1을 할 수가 있죠. 그렇게 부시에 숨는데
난 도망간다.
아니, 어디가? 어디 가는데 개새끼야!
진은 결국 처형을 선택하지만
야, 징크스 킬 줄 바에 그냥 싸워! 아니, W 쓰면서 평Q만 해도 이기잖아!
아 몰라.
야, 이 개새끼야!
아무리 생각해도 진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고
내가 이래서 봇 안 간다니까? 차라리 혼자 하는 게 나아.
그 순간 또다시 트페가 봇으로 로밍을 왔고
와, 진 또 죽는 거 봐. 쓰레기 같은 새끼. 그냥 평생 실버에서 처박혀서 살아라. 아니,
응? 너나 나나 어차피 똑같은 실버야.
사람들은 말합니다. 미드 제라스면 몰라도 좋지도 않은 제라스 서폿 왜 하는 거냐고. 보여줄게. 그리고 마지막 한 발 남았다. 이게 바로 나야. 하지만 그 이후로 유리한 스코어에서 상대가 점점 따라붙자 벡스는 사리자고 말을 했고
제약골 붙었으면 알아서 좀 사려라.
그렇게 팀원들은 용 앞에서 싸울 준비를 하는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니가 살이자며 개새끼야.
벡스의 죽음으로 어쩔 수 없이 상대에게 용을 줬고 그렇게 미드에 있는데 때마침 혼자 있는 트페.
진아, 이거 트페 잡자.
혼자 있는 트페를 자르기 위해 진과 같이 잡으려 하는데
이거 마무리해야 돼.
응, 안 돼.
하지만 진은 럭스에게 죽어버렸죠.
좀 사리라고.
그 순간 또다시 올라오는 벡스의 채팅. 불과 2분 전
제약골 붙었으면 알아서 좀 사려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랬던 벡스가
좀 사리라고.
야, 이 개새끼.
이제 제라스의 Q딜은 원딜의 반피가 날아갈 정도로 굉장히 아픕니다. 때마침 날아가는 벡스. 저는 바로 호응해줬죠. 그 순간 뒤에서 나타나는 트페.
야, 진아, 뒤에 트페 트페. 어? 아니, 어디 가는데? 뒤 좀 보라고!
아, 미안.
와, 진짜 개새끼.
상대를 압살하는 스코어. 하지만 저는 한 가지를 잊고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는 용을 한 번도 못 먹었다는 것을.
아니, 이렇게 유리한데 못 먹었다고?
27분 만에 풀템을 완성했고 상대는 사용을 먹기 위해 용 앞에서 모이게 되는데
와, 데미지 뭐야?
그렇게 한타는 열리게 되고 2대2 교환에 정글도 없기에 용을 치기에 무리인 상황. 결국 시야만 잡고 빠지려는데
나 와드만 지우고 빠질게.
난 용쳐야지.
아니, 용을 왜 치는데? 용한테 어그로 끌리면 안 된다고!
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진의 행동.
어? 진 개새끼야, 뭐해? 아니, 이걸 왜 던지는데? 아, 잠깐만.
아니 진 개새끼야 뭐하냐고!
진의 행동으로 인해 기울어진 게임.
아니 진짜 이 정도면 아이언 아니냐고.
하지만 이때까지 몰랐습니다. 우리 팀의 범인은 진이 아니었다는 것을. 아무 생각 없이 점수판을 보고 있는데 무언가가 눈에 띄었습니다.
어? 잠깐만. CS가 30분 게임했는데 80개? 야, 이 개새끼들아!